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국내에 난방비 대책 문제로 인해서 참 국민들의 시름이 깊어가고 여야도 급기야 지금 대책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좀 때늦은 감이 있지요. 뭐 LNG 가격만 하더라도 지금 작년 5월 기준으로 해서는 한 722불, 723불 되었는데 지금 국내 최종 가격으로 보면은 올 연말쯤 지금 한 1255불대, 1256불대로 이제 진입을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이게 지금 문제가 무엇인가 하면은 여야 간에 서로 이 문제에 대해서 좀 솔직히 접근을 못하는 거예요. 이 정쟁의 수단으로 삼는 거예요. 이 문제를. 여당은 여당대로 문재인 정부 때 원전 탈피 문제 때문에 이렇게 제대로 이러한 가격들을 못 올려가 지금 이렇다. 또 야당은 야당대로 당신들이란 대책을 못 세워서 이렇다. 이렇게 정쟁의 수단으로 삼고 있거든요. 근데 여야가 좀 이러한 민생 문제에서는 좀 정치적인 파워 게임보다 머리를 맞대줘야 돼요. 왜냐? 실질적으로 이명박 정부 때는 뭐 500불대 LNG 가스였고, 문재인 정부도 그 정권이 들었을 때는 한 650불대, 600불, 700불 사이에서 LNG가 형성이 되었잖아요. 그리고 작년 5월 기준으로 해가지고 윤석열 정부에서는 뭐 722불, 723불, 현재는 급기야 1255, 1556불대 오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러면 이 LNG 가격 톤당의 가격이 우리나라의 지금 톤당 가격이 이렇다, 이런 식으로 산술적인 위치에서 볼 게 아니라 좀 입체적으로 볼 것 같으면은 이 가격이 과연 우리 국내에서 산정하는 이 가격이 과연 현실적으로 맞느냐, 그 유통 과정 속에서 있어가지고 이 정부가 아직까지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엄청난 마진의 어떤 flexible하게 있느냐, 이런 것 좀 챙겨가지고 이 난방비 문제에 대처를 해야 돼요. 제가 원유 관계나 이 석유 관계를 이래 볼 것 같으면은 실제로 원유 같은 경우에도 서부 텍사스요 WTI 가격도 지금 80불대로 지금 안정적으로 들어가고 있거든요. 100불대가 아니거든요. 그리고 환율도 한번 보십시오. 환율도 지난 연말쯤 해가 1425불, 1400불대에 있다가 지금 1222불, 오늘 이제는 1200불대도 돌파해 더 내려간단 말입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이런 물가 상승 요인이나 이런 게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 난방비에 있어서 지금 급격하게 이렇게 가격이 이렇게 조정된다는 것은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정부에서 좀 신경을 써가지고 이것이 제대로 좀 파악을 해가지고 서민들에게, 국민들에게 돌아가는 그 난방비에 대한 부담을 지금 줄여나가야 됩니다. 꼭 국민의 혈세로 130조니 얼마니 뭐 바우처 발행이니 이거 다 우리 재산 깎아먹기 아닙니까? 지금 여야 간의 정치 행위들도 보면 우물안 개구리예요. 그죠? 민주당은 민주당대로 대표의 방탄에 그 정신이 없잖아요, 지금. 여당은 여당대로 지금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전당대회 정신이 없잖아요. 이거 지금 뭔가 지금 국가 경영이 잘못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민주당 문제도 그렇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성남시장 때 문제였다면은 그 자체 시장의 문제지 민주당의 문제는 아니거든요. 그런데 언제 민주당의 문제가 되느냐? 그 철없는 국회의원들이 있었을 때 자꾸 그 어떤 내년 총선을 의식해가 줄을 서는 기분으로 정확한 어떤 여기에 대한 판단을 내리지 못하고 당 전체 모습으로 다가갔을 때 만에 하나라도 이재명 대표 부분에 있어 가지고 실제로 문제가 되는 부분이 나왔으니 그 자체가 바로 민주당의 리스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좀 당대표 문제는 당대표 문제대로 하고 당의 문제에서는 야당으로서 이 민생 문제에 현실적으로 접근을 좀 해줘야 됩니다. 이 지금 보면 완전 우물안 개구리잖아요. 우리 국내 안에서 우리 세금 갖고 나눠 먹은 들 뭐 하겠습니까? 이 인플레의 원인이 되고, 그리고 어찌됐든 대통령도 이번에 나가가지고 국제영업사원이 되겠다 이렇게 참 전부 다 움직이게 한 이상 여야 간에 좀 정쟁은 멈추고 국민들을 위한 민생 문제, 이 경제 문제에 집중적으로 치중을 해야 됩니다. 오늘 볼 것 같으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또 지지도가 또 최저치로 떨어졌다 하는 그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거기에 대한 분석이 무엇이냐? 외교 문제에서 뭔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이번에 그런 문제에서 국민들이 좀 또 이런 지지 문제에서 변화가 있지 않아 이렇게 보고 있는데, 뭐 그런 부분들도 있지만은 최근에 일어난 그 여권의 전당대회에서 일어난 여러 가지 윤심의 문제라든지 현재 벌어지고 있는 당권 주자들 간에 오가는 말투 속에서 좀 국민들이 좀 뭔가 또 왜 이렇게 하느냐 하는 이런 생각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국민들을 살피는 이런 정치가 되어야지 지금 국제적인 이 경제 문제에 있어서 전 세계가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문제로 인해 가지고 신음하고 있는 이때에 우리 이 국내만이라도 좀 국민들의 서민생활 이 겨울에 직결되고 있는 이러한 난방비 문제에 대해서 좀 아주 flexible하게 좀 제대로 좀 대처할 수 있는 이 길을 가져야 된다. 이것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 이러한 말씀을 드리는 것 같으면은 원유, 기름 문제만 해도 그렇습니다. 지금 뭐 어느 제품이라고 제가 분명히 안 밝히겠어요. 또 그런 걸 다루는 분들이 있으니까. 어느 이제 그 기름의 정제품 같은 경우에도 실제적으로 국내에 수입할 수 있는 가격이 톤당 550불 뭐 이 선에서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 3대 메이저에 납품된다는 가격이 밖으로 나오는 걸 보면은 700불이 넘는 거예요. 그럼 그 중간에 갭이 그 200불이나 있잖아요. 물론 정상적으로 뭐 한 550불대에 가져와 가지고 세금 내고 하는 제반 경비 다 보태면 20불 정도 보태고 이러고 적절한 이윤인 한 35불 정도 보태면은 600 한 20불 정도에 이제 메이저 앞에 있는 벤더 회사로 갈 수가 있는 거지요. 그럼 그 벤더 회사도 또 한 30불 정도 적정 마진 보고 또 메이저 뭐 SK나 또 이런 큰 그 수입하는 그 석유 회사들이 좀 적정한 마진에서 수입하면 되는데 이게 우리나라에 지금 이러한 원자재 유통 과정에 있어 가지고 손을 대야 할 문제가 많은 거예요. 결국 이것이 누구한테 돌아오느냐? 바로 오늘 우리 서민들한테 직결되잖아요. 여야가 말로는 민생을 돌본다고 하면서도 우물안 개구리, 우물안 개구리 딴 것이 아닙니다. 국민들이 낸 혈세 갖고 정치하겠다고, 국민들이 혈세 갖고 국민들이 어떠한 가려운 것을 그렇게 했다 하면 그 우물안 개구리와 마찬가지 이 시대에 있어가지고. 국회의원들도 국제적 영업사원이 한번 돼보세요. 여러분들이 국회의원들이 국제영업사원이 될 것 같으면 우물안 개구리를 벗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된다면 쓸데없는 정쟁에도 휘말리지가 않고 오로지 이 나라가 잘 되기 위해서 이제 시각을 국제적인 경제, 국제적인 무역, 국제적인 금융 쪽으로 이제 눈을 돌려야 돼요. 우리나라가 지금 이제 그 길로 나가야 됩니다. 그 하자건 한 주만 되는 당대표 문제, 뭐 당권 문제, 이런 것 때문에 만날 국회의원은 헌법기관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헌법기관의 의미를 준 것은 국회의원들이 하나하나 헌법기관으로서 자기들이 뭔가 갖고 있는 관심되고 자기들이 인생을 살아온 그 과정 속에서 아, 나는 국회의원이 됐을 때 꼭 이 문제만큼 해야 되겠다 하는 그것을 잘 해보라고 선량, 국민들이 뽑아준 거 아닙니까? 그러면 거기에 맞게 해야 되지, 보수의 눈치나 보고 이제 얼마 안 남지 않은 총선 때문에 공천을 바라보고 그래 따라다니면서 지금 우리나라가 여전히 지금 난방비 폭탄을 맞는 이 시대에 와 있다. 그것을 제가 왜 말씀드리는가 하면은, 우리 여러분들도 이제 국제금융을 하다 보면은 세외적인 국제인 시각을 갖잖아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WTI 서부 텍사스 유가 기준 쪽으로 해가 원유가의 80불대 안정이 된다 그러면 이건 물가가 안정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면은 여야 간에 서로 밀고 있는 난방비 폭탄의 문제는 결국 뭐 전 정부가 잘못했다, 지금 이런 정부가 잘못했다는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짚어야 될 것이 이 유통 과정을 짚어야 됩니다. 그래서 LNG도 그렇고 원유도 그렇고 다 짚어가지고 그 과정 속에서 여기에 어떤 소수의 기업들에게 너무 이익이 몰려있지 않느냐. 그럼 그런 이익들을 국민들에게 환원시킬 수 있는 그런 정책을 빨리 누가 해야 되겠습니까? 물론 정부의 관료도 하지만 우리 국회의원들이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좀 정쟁을 멈추고 이 문제에 지금 많이 신경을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원유 문제라든지 LNG 문제의 국제적인 유통 과정, 또 우리 나라에 와가지고 이것을 전반적으로 다루고 있는 메이저 회사들 안에서의 그 적정한 어떤 이익이 첨가되느냐, 기업의 이익이. 너무 기업 이익이 가대도 안 되잖아요. 우리 은행들이 이 참 이자가 빅점프라는 이 시대에 국민들에게 이자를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또 은행으로서의 또 국민에 대한 공적 그 봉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의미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신용대출이라든지 일반의 그 국가의 부를 누릴 수 있는 무역 결제에 대한 어떤 자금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아주 flexible하게 은행들이 이제 조정할 수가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오르거나 안 오르거나 계속 올랐는 가격은 그대로 있고, 그렇다면 원유가가 오르고 LNG 가격이 오르고 해서 국민들의 삶에 미치는 물가가 상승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LNG 가격이 내리고 원유 가격이 내리면은 flexible하게 국민의 물가들도 내려줘야 될 거 아닙니까? 이제는 그런 시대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왕 우리나라가 이제 국제적인 영업을 하겠다고 힘차게 나간 이상 좀 우리 정치도 우물안 개구리를 좀 벗어나가지고 시각을 해외로 돌리고 국민들의 삶에 직결되는 이 현재 이 겨울의 난방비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좀 정부는 정부 관제대로 행정부의 집행기관으로서 또 열심히 하고, 또 국회는 국회대로 그 우물안 개구리식의 여야의 정쟁이 아니라 민생에 대한 문제를 좀 심도 있게 다루어서 국민들이 이 편안한 겨울을 좀 맞이할 수 있도록 좀 애를 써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국제금융에 관심을 갖고 있으면 보이잖아요. 전부 다. 제 강의를 듣는 분들 중에서도 해외 오일 무역 하시는 분들이 있고 LNG를 또 다루는 분도 계실 거예요. 여러분이 눈으로 보더라도 이 대한민국에 있어가지고 이런 오일 가격의 유통 과정이라든지 어떤 LNG의 그 문제라 이런 것들은 조금만 어떤 국가의 헌법기관이라든지 국가의 또 집행기관들이 잘 살펴보면은 국민들에게만큼 엄청난 난방비의 폭탄을 안 주더라도 해결하는 방법이 있다. 이렇게 잘 살피지는 아니하고 난방비 폭탄 줘놓고 또 어떻게 여기에 대해서 뭐 바우처를 한다, 여기에 대해서 서민의 지원에 의해서 백몇 조를 푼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국고는 텅텅 비란 말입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정치는 정치답게 이제 대한민국도 국회의원 하나하나가 우물안 개구리를 좀 벗어나가지고 민생 문제, 이 경제 문제에 대해서는 물론 외교 통일 문제, 국방 문제 다 그렇지요. 좀 머리를 맞대고 이렇게 일을 하고 나라의 발전을 갖고 있는 시간들이 빨리 될 수 있도록 머리를 맞대기를 바라겠습니다.